나이가 든다는 것은 마치 저물어가는 석양을 바라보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이에게 석양은 그저 어둠이 오기 전의 두려움이지만 지혜로운 이에게 석양은 온 세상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가장 찬란한 순간입니다. 얼마 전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올해 일흔여덟. 자식 셋을 키우느라 평생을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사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선생, 나는 왜 이렇게 허전할까요? 애들 다 키워놓고 이제 좀 살만하니까 애들은 다 제 갈 길 가고 나는 뭐 하나 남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죽은 사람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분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지금까지 살아오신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사시는 겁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이런 마음이 아니십니까? 평생을 자식 위에, 가족 위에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정작 내 손에 남은 것은 무엇인지 허탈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하나 둘 떠나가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아 서글픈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쑤시고 거울을 보면 낯선 노인이 서 있습니다. 자식한테 전화하려다가도 귀찮게 하면 안 되지 하며 전화기를 내려놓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가고 한 달이 가고 일 년이 갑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노년의 고독은 결코 초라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비로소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시간입니다. 산속의 늙은 소나무를 보십시오. 가지는 휘고 껍질은 거칠지만 그 소나무가 내뿜는 향기는 젊은 나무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깊고 진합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지금 당신이 가진 것은 젊음이 아니라 젊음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깊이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말년을 초라한 뒷모습이 아닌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깊은 향기를 지닌 품격 있는 삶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리는 지혜를 가만히 귀 기울여 들어보십시오. 당신의 인생이 다시 한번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자식이라는 이름의 손님. 살면서 가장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면 열의 아홉은 자식이라고 답합니다. 내 몸을 빌려 세상에 나왔고 내 진을 다 빼서 키워냈는데 이제 좀 살만하니 자식은 저 멀리 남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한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평생을 택시를 모셨습니다. 비 오는 날도 눈 오는 날도 아픈 날도 쉬지 않고 핸들을 잡았습니다. 왜요? 아들 둘 대학 보내려고, 딸 하나 시집 보내려고. 그렇게 삼십 년을 달렸습니다. 자식들은 다 컸습니다. 아들 하나는 의사, 또 하나는 변호사, 딸은 좋은 데 시집 갔습니다. 이제 좀 살만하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명절날 아침 막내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 죄송한데요. 올해는 처가 쪽 가족들이랑 먼저 약속이 있어서요. 나중에 따로 뵐게요. 전화를 끊고 그 아버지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계셨다고 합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그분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지 뭐. 애들도 다 컸는데, 애들 인생이 있는데. 그렇게 말은 했지만 그날 그 아버지는 밥을 한 숟가락도 못 드셨다고 합니다. 당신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연락 한 통 없는 자식의 휴대폰 번호만 만지작거리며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생각이 밀려오면 가슴 한 구석이 싸해집니다. 그 서운함은 곧 원망이 되고 그 원망은 나 자신을 갉아먹는 독이 됩니다. 밤에 혼자 누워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너무 많이 해준 게 잘못인가? 내가 너무 사랑한 게 잘못인가? 아닙니다. 당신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뭇잎이 자라 나무를 떠나는 것이 나무의 잘못입니까? 아니면 잎의 잘못입니까? 그것은 그저 자연의 섭리일 뿐입니다. 자식은 당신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아바타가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업을 가지고 이 땅에 온 귀한 손님입니다. 손님이 집에 오면 정성껏 대접하고 때가 되어 떠날 때는 웃으며 보내주는 것이 주인의 덕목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가 계십니다. 자식 셋을 키우셨는데 막내가 서울로 취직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막상 막내가 떠나니까 너무 외로우신 겁니다. 매일 전화하셨습니다. 밥은 먹었니? 회사는 어떠니? 힘들지는 않니? 처음엔 아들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석 달, 매일같이 전화가 오니까 아들이 지친 겁니다. 어느 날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나 바빠요. 자꾸 전화하지 마세요.
어머니는 그날 밤 혼자 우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가 어느 순간부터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대신 동네 경로당에 나가기 시작하셨습니다. 노래교실도 다니시고 요가도 배우셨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막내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왜 연락 안 해요? 무슨 일 있어요? 어머니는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아니다, 아들아. 엄마가 요즘 바빠서 그래. 너도 건강 챙기고. 그렇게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 뒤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먼저 전화하기 시작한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리고 나중에는 며칠에 한 번씩. 왜 그랬을까요? 어머니가 자식의 삶에서 한 걸음 물러서자 자식이 비로소 어머니의 소중함을 깨닫고 스스로 다가옵니다. 자식을 내 것이라 생각하는 그 무서운 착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당신은 활이고 자식은 당신으로부터 쏘아진 화살입니다. 활은 화살이 멀리 날아가도록 온 힘을 다해 몸을 굽힐 뿐입니다. 일단 시위를 떠난 화살이 어디에 떨어질지는 화살의 몫입니다. 떠나가는 화살을 붙잡으려 활이 따라가면 활은 꺾이고 화살은 궤도를 잃습니다. 자식과 잘 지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보다 한 걸음 더 뒤로 물러서십시오. 관심이라는 이름의 간섭을 멈추고 사랑이라는 이름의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자식이 어려움을 겪을 때 대신 해결해 주려 하지 마십시오. 그 시련은 자식이 단단해지기 위해 반드시 넘어야 할 산입니다. 지금부터 이 문장을 가슴에 새기십시오. 물어보기 전에는 가르치지 말고 요청하기 전에는 도와주지 말라. 이것이 자식의 자존감을 지켜주고 부모의 품격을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당신이 자식의 삶에서 손을 뗄 때 자식은 비로소 부모의 소중함을 깨닫고 스스로 다가옵니다.
비워내야 채워지는 노년의 향기. 지금부터 더 깊은 지혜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품격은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버렸느냐에서 나옵니다. 강물은 흐르기를 멈추지 않기에 썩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도 쥐고 있는 것을 놓아야 새 것이 들어옵니다. 제가 아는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젊었을 때 중소기업 사장이셨습니다. 직원도 수십 명 거느리고 제법 돈도 벌었습니다. 주변에서 사장님, 사장님 하며 모셔줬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기울었습니다. 결국 회사를 정리하고 이제는 작은 아파트에서 연금으로 사십니다. 처음엔 너무 힘드셨답니다. 경로당에 가면 자꾸 옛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말이야, 옛날에 직원 오십 명 거느리고 사업했어. 그때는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벌었다고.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처음엔 오, 그러셨어요? 하다가 나중에는 슬슬 자리를 피하더랍니다. 어느 달 그 할아버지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지금 초라해 보이는구나. 과거를 자랑할수록 지금의 내가 더 작아지는구나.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달라지셨습니다. 경로당에 가서도 옛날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다른 어르신들 이야기를 들어주셨습니다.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들어주셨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그 할아버지 옆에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뭔가 다르다. 깊이가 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 말없이 들어주는 사람이 더 존경받는 법입니다. 노년에 가장 먼저 버려야 할 것은 왕년에 내가 누구였는지에 대한 집착입니다. 과거의 영광을 말할수록 지금의 당신은 초라해질 뿐입니다. 또한 입은 닫고 주머니는 여십시오. 말이 많아지면 실수가 잦아지고 가르치려 들면 주변 사람이 떠납니다. 차라리 그 입을 닫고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상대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그것이 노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권위입니다. 제가 아는 또 한 분의 할머니가 계십니다. 자식들이 다 출가했습니다. 처음엔 너무 외로우셨습니다. 집에 혼자 계시면 시간이 안 갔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서예를 배우셨습니다. 처음엔 붓도 제대로 못 잡으셨습니다. 그런데 매일 한 시간씩 연습하셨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글씨가 제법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년이 지나자 주변에서 글씨 좀 써달라는 부탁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 그 할머니는 동네에서 유명한 서예가가 되셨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혼자서도 행복해요. 붓을 잡고 글씨를 쓰는 그 한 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평온한 시간이에요. 자식들이 안 와도 괜찮아요. 나한테는 내 세계가 있으니까. 진정한 품격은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힘에서 나옵니다. 인연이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과 같습니다. 올 때가 되면 오고 갈 때가 되면 떨어집니다. 떠나가는 인연을 붙잡으려 애쓰지 마십시오.
숲속의 오래된 고목을 떠올려 보십시오. 고목은 화려한 꽃을 피우지는 않지만 그 깊은 그늘로 수많은 생명을 쉬게 합니다. 말수가 적고 조용한 노인은 마치 그 고목과 같습니다. 존재만으로도 주변을 평온하게 만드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당신이 무언가를 가르치려 들지 않을 때 사람들은 오히려 당신한테서 배우려 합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요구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오히려 당신한테 주려 합니다. 당신이 혼자서도 평온할 때 사람들은 당신 곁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오늘 밤부터 이렇게 살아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을 보며 미소 짓는 연습을 하십시오. 누군가와 대화할 때 내 말을 하기보다 상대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자식한테 전화하고 싶으면 한번 참아보십시오. 대신 당신 자신을 위해 그 시간을 쓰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 보면 어느 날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행복하구나. 나를 극진히 대접하는 법. 마지막 지혜는 자신을 극진히 대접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대접받으려 하기 전에 먼저 당신 자신을 대접하십시오. 제가 아는 한 할머니가 계십니다. 그분은 남편을 일찍 의고 혼자서 자식 넷을 키웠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셨습니다. 식당에서 설거지도 하셨고 공장에서 부품도 만드셨습니다. 손이 굳고 허리가 휘고 무릎이 망가졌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을 견디셨습니다. 자식들은 다 잘 됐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할머니는 작은 단칸방에서 혼자 사셨습니다. 옷도 제대로 못 입으셨습니다. 시장에서 천 원짜리 옷만 사 입으셨습니다. 밥도 대충 드셨습니다. 김치에 밥 한 그릇이면 됐습니다. 어느 날 그 할머니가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까지 건강을 방치하셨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할머니는 울먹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나는 평생 나를 위해 산 적이 없어요. 항상 자식들 먼저였어요. 이제 자식들 다 컸는데 나를 챙기는 게 너무 낯설어요. 미안해요. 뭐가 그렇게 미안한지 모르겠는데 그냥 미안해요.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도 혹시 그렇지 않습니까? 평생을 남 위해 살다가 정작 나를 위한 게 죄 짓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좋은 옷을 사려다가도 이럴 필요 있나 하며 내려놓습니다. 맛있는 걸 먹으려다가도 혼자 먹기 아깝다 하며 참습니다. 아닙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평생을 살아온 성전입니다. 굽어진 허리는 당신이 견디어온 세월의 훈장이고 얼굴의 주름은 인생의 지도입니다. 거울 속의 당신을 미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밤 거울 앞에 서십시오. 그리고 당신 자신을 응케 안으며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참 잘 살았다. 고생 많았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된다. 제가 아는 또 한 분의 할아버지가 계십니다. 평생 공사장에서 일하셨습니다. 칠십이 넘어서도 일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손주들 용돈이라도 주려고. 그런데 어느 날 손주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그만 일하세요. 할아버지가 아프시면 우리가 더 힘들어요. 우리는 괜찮으니까 할아버지나 챙기세요. 할아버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가족을 사랑하는 거구나. 그날부터 할아버지는 달라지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산책을 하셨습니다. 공원에서 친구들을 만나 바둑도 두셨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목욕탕에 가서 때를 미셨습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가 밝아지시니까 가족들이 더 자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요즘 표정이 너무 좋으세요. 뭔가 달라지셨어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타인에게 구걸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때 세상도 나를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자식에게 쏟았던 에너지를 이제 당신에게 돌리십시오. 당신이 행복하고 당당할 때 자식은 당신을 우러러보고 주변은 당신을 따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살아보십시오. 낡은 옷을 입고 있더라도 몸가짐을 정갈히 하고 거친 음식을 먹더라도 마음만은 풍요롭게 가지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면 세수를 하고 머리를 빗으십시오. 집에 혼자 있어도 단정한 옷을 입으십시오. 밥을 먹을 때는 상을 제대로 차려 먹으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 나를 극진히 대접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존재만으로도 귀한 사람이구나.
이제 편안하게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 속에 응어리진 마음들, 자식에 대한 서운함, 노후에 대한 두려움을 내뱉는 숨에 실어 보냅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확언, 함께 천천히 따라하십시오. 나는 자식으로부터 자유롭고 나로서 완전하다.
나는 과거를 놓아주고 현재의 평온을 선택한다. 나는 나 자신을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대접한다. 나의 말년은